그래서 이렇게 빼곡하게 열리는데 요건 어떻게 좀 헐빈하게 열리죠. 그래서 헐빈하다 보니까 부패병이 안 오고 사이즈도 그렇게 자라지지 않더라. 이 라피는 급속도로 자라지거든요. 진짜 많이 6g, 7g 자등급만 해지거든요. 그래서 요 단점을 보완한 게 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즘 얼마나 편해요. 예? 얼마나 편해요. 그래가지고 묘목 한 2,000그루씩 캐내 보실래요? 막 검증한다고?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고생 안 해도 되잖아요. 돈도 돈이지만 시간도 늦죠. 또 노력은 그죠? 어찌 보면 또 지금 하시는 분들은 물론 또 지금 한다 해가지고 또 완벽한 건 아닐 테지만 또 어느 또 이제까지 검증 못했던 시행착오를 또 하게 되겠지만 그것만 하더라도 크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모르겠어요. 무슨 품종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열립니다. 이제 좀 단점이 뭐냐니까 숙기가 늦어요. 25일까지 갑니다. 25일까지. 6월 25일까지 가면은 장마를 걱정해야 되거든요. 장마를. 근데 이렇게 열리는데도 10g이 보장되더라. 그러면 대단한 장점이거든요. 이렇게 열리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것도 한 열매는 한 5년 정도, 작년까지 한 5년 정도 지켜봤습니다. KG 수행이 안 맞고. 제가 이제 올해 SSA형, 주간형으로 SSA형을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경주에서 이제 기술센터에 오랫동안 근무하시던 선생님께서 퇴직하시고 평생을 내가 체리를 연구를 하고 체리 교육을 해왔는데 경주에서 뭔가 마지막으로 뜻깊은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강사장 좀 도와줘. 뭐 할까요? 묘목만 좀 공급 좀 해줘. 같이 연구 한번 해보자. SSA형으로 한번 해보려고. 요거. 네, SSA형으로. 괜찮을 거예요. 이제 그 품종에 대해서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한 10가지 품종 정도. 10가지 품종 정도를 제 나름으로 제 농장에서 테스트했던 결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다음은요, 이제 지금 재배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네, 재배하고 계신 분들. 이제 심으셨거나 올 봄에 또 심으실 분 계시죠? 올 봄에 심으실 분들 꼭 이거는 지키셔야 됩니다. 유해조수, 돼지, 고라니. 고라니가 되게 좋아합니다.
얼마 전에도 그런 말씀을, 속초분이 그래요. 속초 강의 갔을 때 그랬던데, 이게 울타리가 약간 이렇게 좀 풀 때문에 좀 울타리가 낮아졌나 봐요. 겨울인데 고라니가 들어와서 나무 줄기를 뜯어먹었다. 나무 줄기를. 얘가 달거든요. 되게 달아요. 그래서 체리 잎을 맛보면은 다른 건 안 먹습니다. 옆에 콩잎 있어도 콩잎 안 먹습니다. 체리만 먹습니다. 단맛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겨울인데 그 줄기를 다 갉아먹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이라고 해가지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체리나무를 심으면은 반드시 유해조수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전국을 다 다니잖아요. 전국을 묘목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하고 나면은 잘 관리하고 있는지 전국을 다닙니다. 전국을 다녀보면 울타리 안 한 곳이 태반이에요, 태반. 한숨만 나오죠. 그렇다 해서 제가 못 잘 겁니까? 제가 뭐 설치해 드릴 겁니까? 이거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1, 2년 차인데도 안 하신 분들 분명히 있어요. 강릉에도. 그거는 나 안 뜯어먹던데? 운이 좋은 거예요. 운이. 호랑이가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아직 그 사실을. 한번 맛을 봤다 하면은 온 가족을 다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하루 저녁에 그냥 작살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도 보내드리죠. 식재할 때 제발 거름 넣지 마라. 특히 구덩이에다가 거름 넣고 심지 마라. 예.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또 안 죽는다 하더라도 벚나무라고 그랬는데 그 키워서 뭐 할 겁니까? 땔감 할 거예요? 안 죽는다 하더라도 땔감밖에 안 된다니까. 그게 너무 잘 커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척박한 땅. 예를 들어서 기술센터에 토양 검증을 해봤더니 유기물이 너무 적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구덩이에 넣는 것이 아니라 예정지 전체에다가 투입을 하고 갈아엎어야죠. 로타리를. 그렇게 하고 심어야 되지. 구덩이에다가 거름을 집어넣고 심는다든지 아니면 심어놓고 그 위에다가 거름을 부어버린다든지. 그러면 그 나무 죽을 가능성이 아주 높고 안 죽는다 하더라도 문제가 많다 이 말이에요. 절대 그러지 말고 안 크는 나무만 6월달에 뿌리가 활착되고 난 뒤에 6월달에 안 크는 나무만 주세요. 둘레에다. 자, 연차별 수형 구성 전정에 충실해야 됩니다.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됩니다. 자르라고 해도 안 자릅니다. 아니, 제가 뭐 손가락을 자르라 그래요? 아니, 뭐 손을 자르랍니까? 나무 좀 자르라고 해도 그게 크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약해져 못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망치는 거예요. 과감하게 잘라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또 어떤 데 보면 또 그 유튜브 보면 그러죠. 체리나무 자르지 마라. 자르면 나무 죽는다. 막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죽는 게 아니고요. 물론 심하게 자르면 그럴 수도 있죠. 그렇지만 나무가 무조건 위로만 자르려고 하는 성질과 내가 열매를 먹어야 하는 나의 입장과 이걸 잘 접점을 잡아야죠. 일방적으로 내 욕심만 부려도 안 되고 나무의 생리를 무시하고 또 그리고 무조건 나무의 뭐라고 하죠? 그거? 나무의 입장, 그죠? 나무의 입장만 생각해도 안 되고 어느 정도 적절한 중간 지점을 찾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2월 달에 전정할 때 요거는 이제 실습을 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요거는 현장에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형별로 지주대를 미리 설치하고 비닐 제초 매트를 멀칭하십시오. 나무 심고 난 뒤에 물 3번 주고 난 뒤에 일주일 간격으로 물 3번 주고 난 뒤에 반드시 비닐 멀칭하세요. 예, 비닐 멀칭하세요. 보온도 되고 보습도 되고 봄에 풀이 나는 것도 막아주고 최소한 1m, 가로 세로 1m 정도는 비닐 멀칭. 제초 매트도 상관없겠고 하다못해 퇴비 주고 퇴비 포대 딱 잘라가지고 엎어가지고 이렇게 해놔도 되잖아요. 물을 극도로 싫어하지만 물 없이는 안 자랍니다. 물이 꼭 있어야 하지만 물이 항상 또 고여 있으면 안 됩니다. 체리는. 그러니까 다른 과수도 마찬가지인데 체리는 좀 더 예민합니다. 배수에 좀 더 예민할 뿐입니다. 다른 과수도 마찬가지예요. 자, 3년, 4년 차 정도 되면 이제 열매를 달기 시작하죠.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매뉴얼대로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잘 잘랐을 때 1, 2년 차에 3년 차부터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막 나 5년 차인데도 안 열던데, 5년 차인데도 안 열던데, 어떤 경우에 1, 2년 차 아까워서 못 자르죠. 그러니까 3년 차 정도 되니까 이게 안 자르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3년 차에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3년 차에 잘랐잖아요. 그럼 1년 차에 그거 심은 지 1년 차 된 거예요. 3년 차가 아니죠, 그거는.
세상에
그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1년 차부터 자르라고 하는 그 매뉴얼대로 탁 잘랐을 때 3년 차의 맛을 보시는 거예요. 4년 차부터 상업 생산이 가능하고. 네, 3, 4년 차의 관리 요령입니다. 백도제를 바르십시오. 백도제. 백도제는요, 수성 페인트와 살충제와 살균제, 그리고 뻑뻑하다 싶으면은 약간의 물을 넣으면 되는데, 사실은 물 탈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살충제가 물이거든요. 그죠? 살충제가 물이기 때문에 2대 1대 1로 하면 돼요. 2대 1대 1. 요거는 500ml, 500cc 한 병. 요것도 250g도 괜찮고, 250g 정도. 아니면 500g 해도 상관없습니다. 원액입니다. 원액. 살충제든 살균제든. 언제 바르느냐? 언제 바르느냐?
입동, 그러니까 겨울 초입, 이제 우리 지역 같은 건 언제냐? 11월 말에서 12월 초, 요 정도에, 이 정도에 발라줍니다. 자, 그때 안 바르셨다. 만약 그때 안 바르셨다, 언제 바르면 됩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요, 그 겨울 초입에 바르는 게 좋다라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2월, 3월에 바르는 게 좋다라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둘 다 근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관없어요. 언제 발라도. 이제 그 12월 초에 바르시는 분들은 그때 바르면 좋은 거는요, 벌레가 겨울잠을 자러 나무 사이로 파고 들어온단 말입니다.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그걸 막아주는 거죠. 그러면 겨울잠만 자고 조용히 가느냐? 아니죠. 그게 다 뭘요? 알을 놓잖아요. 그러면 알을 놓고 나면 그 깨어나서 개가 나무의 수액을 빨아먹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막아주는 장점이 있어요. 12월 달에 바르면. 또 3월 달에 바르면요, 좋은 게 이제 모든 벌레들이 깨어나가지고 활동을 시작할 때 아닙니까? 그죠? 봄이 되면. 이제 개들이 덤비는 걸 또 막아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상관없어요. 그렇다고 두 번 다 발라준다는 건 말도 안 되고, 그거 나무에 좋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나무에 수세가 약한 나무는 분명히 좀 해가 있을 겁니다. 우리 기계유제 같은 경우 보세요. 기계유제 같은 경우에 수세가 약한 경우에는 기계유제를 치지 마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나무의 피부, 수피를 수축시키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숨을 못 쉬게 만들잖아요. 왜 기계유제가 벌레를 잡죠? 호흡을 못하게 해서 벌레를 죽게 하잖아요. 특히 깍지벌레라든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수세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두 번 다 바른다는 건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되고, 그건 선택하십시오. 아직 안 바르셨으면 봄에 바르십시오. 저는 지난 겨울에 못 발랐으니까 올 봄에 바를 거예요. 네. 좋은 점은요, 벌레가 덤비는 걸 막아준다 그랬죠? 두 번째는 장점. 두 번째는요, 보온. 보온의 효과도 있어요. 보온의 효과도. 네, 보온의 효과도 있는데 특히 어떤 효과가 좋으냐면요, 세 번째 효과를, 저는 첫 번째와 세 번째 효과를 높이 사고 싶어요. 뭐냐? 이상기온, 이제 2월 달쯤 되면, 2월 말쯤 되면 기온이 올라갑니다. 그죠? 기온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나무가 어떻게 수액을 올리죠? 수액을 올립니다. 아, 봄이다 이러면서 물을 올리게 되죠. 근데 늦추위가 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늦추위가 오면. 빈 호수는 아무리 추워도 안 터져요. 그죠? 물이 비어있는 호수는 안 터지지만은 물이 들어있는 호수는 조금만 추워도 터져버리잖아요. 마찬가지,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한겨울에 나무는 절대 수피가 터지지 않습니다. 왜? 물을 다 내려버리기 때문에. 골치 아픈 게 물을 올리고 난 뒤에 어설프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2월 말이나 3월 초에 추워버리면은 터져버린다.
그래서 보면 쫙 갈라져 있죠. 어느 쪽? 남동쪽. 남동쪽에 터져 있습니다. 왜? 햇빛이 남동쪽에서 많이 넣거든. 동계방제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 생육기 때 잎이 있을 때 막 벌레 잡는다고 하지 마세요. 뭐 균 잡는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동계방제는 워낙에 뭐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과수에서도 워낙에 강조하고 있으니까 꼭 하셔야 됩니다. 약 70% 정도를 예방해 준답니다. 석회유황합제 같은 경우는, 석회유황 같은 경우는 약 70% 균과 충을 다 막아줍니다. 난 요걸로 만족 못하겠다. 난 요걸로 만족 못해. 그러면 보르도액을 하나 더 치십시오. 보르도액. 보르도액을 한 번 더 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이제 제 지역이나 강릉 지역 같은 경우는 석회유황 언제쯤 하십니까? 언제쯤 하세요?
2월
2월 달에 하십니까?
3월 달에 합니다.
3월 달에 하십니까?
예.
3월 초. 그렇죠? 3월 초에서 3월 중순 사이에 하시면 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3월 초에서 3월 중순 사이에 석회유황합제. 요즘 뭐 황을 갖다가 집에서 구워서 쓰는 사람이 있습니까? 옛날에는 그렇게 했죠. 근데 지금은 기성제품 사면 됩니다. 농약방 가면은 황제품이 워낙에 많아요. 워낙에 많습니다. 거기에 딱 용량 적혀 있어요. 한 마리에 얼마 정도 넣으세요. 한 마리에 뭐. 네, 그죠? 용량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석회유황 같은 경우는 이제 비닐, 하우스 안에 같은 경우는 비닐과 황이다 보니까 파이프가 이렇게 삭는 그런 부작용이 있어요. 근데 요즘 황은요, 그것까지도 예방한 황이 나옵니다. 그죠? 좀 비싸긴 하죠. 그리고 이제, 나는 좀 더 예방에 충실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꽃 피기 전에, 체리 꽃은 4월 초부터 피니까 3월 말경에 보르도액을 한 번 더 치시면 됩니다. 석회 보르도액 치시면 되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석회 보르도가 뭐죠? 성분이 뭡니까?
방사선 동입니다.
동이죠, 동. 동이죠. 독소가 있어요. 독성이 있습니다. 독성이. 그래서 농도 조절을 못하면 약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그렇거든요. 살충제하고 살균제는 요즘 워낙에 순하게 나오기 때문에 농도를 좀 더 진하게 쳐도 돼요. 솔직히 진하게 쳐도 되는데 이 동제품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좀 늦게 쳤는데 농도를 좀 진하게 하면 꽃눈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타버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꼭 빼먹지 마세요. 다시 말하면 이거 생육기 때 약 5번 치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거 한 번 하는 게 낫습니다. 이거 안 치고 뭐 내 밭에는 벌레가 많어, 뭐 균이 곰팡이가 많어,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동계전정과 결과지 전정을 병행합니다. 동계전정과 결과지 전정을 이 결과지 전정 중요하죠. 잘못 자르면은 결과지가 살아요. 일본 품종, 아까 그 유색 품종은요, 아무 때나 잘라도 돼. 그냥 눈 감고 잘라도 돼. 조금 과장해서. 왜? 원체 꽃눈이 잘 들어오니까 내가 실수해가지고 그 결과지 날라가 버려도 상관없어요. 왜? 너무 많이 열리니까. 근데 자색은 그렇지 않거든요. 특히 그 아까 강구 1호라든지 버건디펄 같은 경우는 그 결과지 전정을 한번 못 해버리면 열매가 많이 열리지 않는데 그 결과지를 날려 먹으면 좀 아까워요. 그래서 그거는 좀 유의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동계전정은 언제부터 하는 게 좋다? 시기적으로 언제부터 하는 게 좋다? 언제?
2월 말부터 합니다.
아, 그렇죠. 2월 말부터 하십시오. 2월 말 이후로 하십시오. 자, 체리는요, 잠자는 시간이 품종마다 달라요. 잠자는 시간이 있어요. 우리 사람도 잠자는 시간이 있죠. 아, 나는 6시간은 자야 돼. 아, 난 8시간은 자야 개운하던데. 아니, 무슨, 뭐, 잠을 무슨, 뭐, 죽어서 많이 자면 되지. 그렇게 자냐. 난 5시간만 자도 돼. 사람마다 자는 시간이 다르잖아요. 체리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저온 요구도라고 그래요. Chilling requirement라고 그러는데, 품종마다 잠자는 게 달라요, 시간이. 그래서 빨리 일어나는 애들은 1월 중순 되면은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요. 1월 중순에. 보통은 2월 말경에 잠을 깨어납니다. 겨울잠을 깹니다. 그래서 전정은 겨울잠을 자고 난 뒤에 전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한참 지금은 자고 있는데 <laughs> 깨우면 좋아요, 안 좋아요? 한참 자고 있는데 깨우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짜증나죠, 그죠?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다른 과수도 마찬가지예요. 아, 뭔 소리야. 내 친구 사과 농장 하던 데 가니까 그저께 가보니까 전정하고 있던데. 양이 많으니까.